반갑습니다. 2022년 12월 8일입니다. 오늘은 진짜 예전 굴착기 기사의 삶을 한번 체험해보고 있습니다. 예전에 굴착기 기사들은 달 보고 나와서 달 보고 들어간다 했었거든요. 그만큼 일을 많이 하고 또 오래 했었는데 오늘 저도 달 보고 출근해서 달 보고 퇴근 중입니다. 저는 dx140WOL 장비를 한 1년 6개월, 7개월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뭐 큰 문제는 없었고 자잘한 AS는 직접 와가지고 잘 해주셨습니다. 그런데 단점이라고 하면 한 가지를 뽑자면 1단 기어에서 그 출력 전달하는 부분하고 끊어지는 부분이 너무 강하게 끊어지거든요. 전달되고. 그러다 보니까 차가 말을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 바깥에서 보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. 그 1단을 쓰는 이유가 중량물을 들 때나 아주 섬세한 작업을 할 때 1단을 많이 쓰거든요. 그런데 오르막을 올라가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차가 무거우니까 이게 스무스하게 출발이 되는데 뭐 평지라든지 아니면 내리막이라든지 이런 데서 아무리 섬세하게 컨트롤을 하려 해도 이 출력 자체가 부드럽게 되지가 않더라고요. 뭐 AS 기사분한테도 제가 물어봤는데 뭐 별다른 기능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정확하게 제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100% 확답은 드릴 수가 없지만 지금 못 찾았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예전 3W의 경우에는 볼보, 현대, 두산 오랫동안 3사를 다 타봤고 뭐 거기에 따른 장단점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볼보 같은 경우는 2008년식 이상 볼보 같은 경우는 그 3날 표시처럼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. 그 버튼을 활성화를 시키면 출력이 전달되는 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전달이 되고 또 스무스하게 끊어지거든요. 그 기능이 1단이든 2단이든 활성화가 가능한데 악셀레다를 아무리 세게 눌러도 천천히 출발을 했다가 이렇게 가속이 되는 방식, 그리고 아무리 악셀레다를 탁 놔도 스무스하게 서는 거, 그런 기능인데 그런 기능이 없다면 이 장비에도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1단에서 굉장히 많이 불편하더라고요, 이 차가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구사항인데 이 레바에 그 음악을 듣다가 일시정지하는 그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3사가 마찬가지입니다. 3사가 마찬가지고 한번 누르면은 뭐 통화든 아니면 뭐 음악이든 뭐 라디오든 정지, 일시정지가 되는 그 버튼이 생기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아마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법적으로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된다면 레바에 꼭 일시정지 버튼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굴착기 기사들은 입은 이렇게 놀릴 수가 있는데 손은 놓는 순간 장비가 작동이 안 되고 또 잠시 잠시 또 사람들하고 대화해야 되는 부분들도 많기 때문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오른쪽 편에 버튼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 버튼을 찾으려고 하면 눈이 그쪽으로 가야 되고 손이 또 그쪽으로 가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눈하고 손을 갖다가 못 쓰면은 장비가 움직이지를 못하거든요. 지금도 그렇게 불편한 부분에 붙어 있는 건 아닌데 레바에 붙어 있으면 장비 기사들은 다 좋아할 것 같아요. 그걸 꼭 달아주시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고.